결정타! <laughs> 덥고 습하고 세균이 바글바글한 이 여름, 이런 날씨에는 급성 장염이나 식중독에 유의하셔야 하는 거 다 아시죠? 음식점에서는 물론이고 집에서도 주방 위생에 꼭 신경을 써주셔야 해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우리가 먹는 이 숟가락, 젓가락에 세균이 득실득실하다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요. 옛날에는 숟가락도 삶고 젓가락도 삶고 행주도 삶고 펄펄 끓는 물에 담가 살균했다면 요즘에는요, 참 세상이 좋아졌어요. 글쎄, 식기 건조기가 살균까지 해준다니 말이에요. 젖은 식기를 따끈따끈 포송포송하게 말려주면서 세균 걱정까지 싹 말려주는 야무진 주방가전 식기 건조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결정타! 야우! 크기와 형태. 식기 건조기를 사기 전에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바로바로 식기 건조기의 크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더라도 딱 구매했는데 주방에 공간이 없으면 완전 애물단지겠죠? 식기 건조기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칼이나 수저는 물론 컵이나 그릇 등 모든 식기를 수납할 수 있는 식기용 건조기는 대부분 뚜껑을 열고 닫는 거치형입니다. 컵이나 그릇까지 모두 수납할 수 있는 만큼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싱크대 면적이나 수납 공간을 잘 계산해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대충 상세 페이지에 적힌 가로 세로 길이만 보고 오, 이 정도면 딱 맞겠는데? 했다가는 식기건조기 뚜껑을 열고 닫지 못하거나 전원을 연결하지 못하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품 사이즈보다 한 7cm에서 10cm 정도 여유 공간을 생각해서 구매하시는 센스! 한편 주방에 여유 공간이 없는 경우에는 칼이나 수저, 도마 등 얇은 주방기기를 거치할 수 있는 소형, 중형 식기 건조기나 벽걸이형 식기 건조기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컵이나 그릇 등 부피가 있는 식기류는 사용할 수 없지만 설치하실 때 필요한 공간은 확실히 줄어들겠죠? 또한 식기 건조기 크기는 가족 수도 고려를 해야 하는데요. 4인용, 6인용, 8인용 등 수납할 수 있는 그릇의 양이 많아질수록 식기 건조기의 크기도 함께 커지니까 일단 설치 가능한 주방의 여유 공간, 그리고 수납 가능한 식기 종류, 그리고 식기 건조기의 형태, 마지막으로 가족 수까지 모두 모두 고려해서 적절한 크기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는 주방이 좁긴 하지만 그래도 컵이나 그릇까지 깔끔하게 살균해야 속이 시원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식기용 식기 건조기를 선택할게요. 크기는 여유 공간까지 생각해서 가로, 세로 깊이 모두 50cm 미만으로 픽!
두 번째 결정타! 살균 방식! 아! 식기 건조기의 살균 방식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열풍, 자연풍, UV, 그리고 오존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열풍은 말 그대로 뜨거운 바람으로 그릇을 말려서 세균이 번식할 수 없게 만듭니다. 반면 자연풍은 열기가 없는 바람을 말하는데 열풍 건조로 뜨거워진 그릇을 식혀주기 위해 이 자연풍을 사용하곤 해요. 다음으로 UV는 강력한 자외선을 통해 식기에 있는 대부분의 세균을 박멸해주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존 방식은 오존의 산화력을 이용해 강력한 살균 효과를 자랑하는데요. 바람이나 자외선이 닿지 않는 이 굴곡까지 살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농도 오존에 장시간 노출될 경우에 인체에 해로울 수 있어서 출시된 제품도 많지 않더라고요. 최근 식기 건조기 트렌드는 바로 열풍 건조와 UV 살균 방식입니다. 먼저 열풍으로 식기를 뽀송뽀송하게 말리고 UV 자외선으로 남은 세균까지 완벽하게 살균해주는 거죠. 인기 제품들이 대부분 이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대세를 따라 저도 열풍 건조와 UV 살균기를 모두 지원하는 제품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픽 픽! 세 번째 결정타! 부가기능. 식기 건조기는 그릇을 말려준다는 단순한 기능을 가진 제품이다 보니 부가기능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딱 꺼지는 타이머 정도만 있으면 충분하죠. 칼이나 수저 전용 소형 식기 건조기에는 자동 칼갈이가 있는 경우도 있고 일부 대형 식기 건조기 중에는 디스플레이 창이 내장된 제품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부가 기능이 많아질수록 가격도 함께 올라가기 마련이니까 저는 이 타이머 기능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식기 건조기의 크기와 형태, 살균 방식, 부가 기능을 모두 고려해서 고르고 고민하고 고른 희지의 픽! 과연 어떤 제품들이 있을까요? 제가 고른 옵션은 칼, 수저, 컵, 그릇 모두 담을 수 있는 식기형에 가로, 세로 깊이 모두 50cm 미만, 열풍, UV 살균 방식과 타이머 기능을 지원하는 제품이었는데요. 이 조건에 모두 부합하는 제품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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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샘 스마트 열풍 식기 살균기 UV 플러스입니다. 식기, 수저, 컵은 물론 도마까지 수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4인 가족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용량을 갖췄습니다. 스테인리스 바스켓을 쏙 분리해서 싱크대 옆에 두고 설거지한 그릇을 착착 쌓아두었다가 바스켓을 그대로 식기 건조기 안에 넣으면 끝! 아주 편리해 보이죠? 열풍, 송풍, UV 살균 모드와 타이머 기능도 모두 지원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매직쉐프의 MEDD-C60G입니다. 모든 식기를 수납할 수 있는 식기용 건조기로 고온 열풍 모드와 UV 살균 모드를 지원합니다. 직관적인 기계식 타이머로 조작이 간편하고요. 무엇보다도 최대 10명 분량의 60리터 용량이 눈에 띄는 제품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제품은 델키 DK-UV500입니다. 식기와 칼, 수저, 행주, 컵 모두 수납할 수 있는 40리터 용량의 식기 건조기로 열풍 건조와 UV 살균 기능을 모두 지원하고 있는데요. 복잡한 기능 없이 원터치 버튼 하나로 건조와 살균, 타이머 기능까지 모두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이 편리합니다. 후면에는 PET 필터를 장착해서 먼지까지 필터링해주는 센스! 무엇보다 저는 이 디자인이 깔끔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It's me? 오븐처럼 뚜껑을 앞으로 여는 방식으로 공간 활용도도 좋습니다. 축축하게 뒤섞인 채 물기가 마를 때까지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이 식기들! 이제 식기 건조기로 따뜻하게 케어해줄 시간입니다. 오늘의 결정타 마음에 드셨나요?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있지만 아직 주방 세균과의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식기 건조기로 이 전쟁 꼭 승리하세요. 저는 더 트렌디하고 유익한 제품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